그날 밤 백설이는 민두식이 곤히 잠든 틈을 타 서류를 살펴보려 했다. 하지만 뜻밖의 민두식이 눈을 뜨자 그녀는 황급히 아무 일도 아니에요. 약병을 찾다가 잠깐 본 거예요 라며 둘러댔다. 한편 문태경 서하준은 도둑이 가져간 금고를 오판술 박철민에게 돌려주었지만 오판술은 한경수 사장 거만 없잖아라며 소동을 벌였다. 문태경은 이 일의 배후에 민두식이 있다고 직감했다. 이때 백설이는 스텔라장 이카니에게 민두식 앞으로 서류가 도착했다고 전했으나 확인하려 했을 땐 이미 민두식이 챙긴 뒤였다. 바로 그 순간 문태경이 찾아와 계약서가 사라졌다고 말했고 두 사람은 곧 민두식의 짓이라 확신했다. 문태경은 회장실에서 단서를 찾다 김선재와 마주쳤다. 김선재는 그가 뭔가를 숨기고 있다 의심했고 그의 과거를 아는 듯한 직원을 몰아세웠다. 결국 문태경은 직원에게 자신이 예전과는 다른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했다. 직원은 그의 마음을 이해하며 더 묻지 않았고 문태경은 보답으로 그의 병원비를 책임지겠다고 나섰다. 한편 민두식이 결국 마지막 증거까지 손에 넣은 사실을 알게 된 백설이는 분노하며 끝까지 죄를 숨기고 가겠단 거지. 참 독하다. 민씨 집안은 생각만 해도 치가 떨려라고 했다. 그때 민세리 박서영가 심심하다며 찾아오자 백설이는 그를 데리고 회장실로 향했다. 이를 본 민경 채윤 아정는 민세리가 엄마랑 산책 나왔다고 하자 그 엄마 소리 좀 그만해라며 화를 냈다. 그러자 백설이는 세리한테 뭐라 하지 마. 세리만 있어도 감사해라며 단호히 맞받았다. 민경채가 우리 세리라는 표현에 발끈하자 백설이는 더 나아가 내 딸이다라고 못 박았다. 그러자 민세리는 민경채에게 전에 진짜 엄마 돌아가셨다고 생각하라고 했잖아. 그렇다면 지금 엄마는 하늘에 있는 친엄마가 선물처럼 보내준 거라 생각해라며 마음을 전했다. 이후 민수정 안희성은 백설이에게 민두식의 지분을 서둘러 넘기라고 압박했다. 이를 눈치챈 민경채는 민수정에게 그 여자 이미 지분 포기 각서 썼어. 널 이용한 거야 라고 일러줬다. 충격받은 민수정은 집으로 돌아가 잔을 집어던지고 백설이의 뺨을 치려들었다. 이에 백설이는 그래서 결혼이라도 접겠다는 거야? 라고 맞섰고 민수정은 그래. 반드시 내 손으로 쫓아낼 거야 라며 분노했다. 이어 민수정은 아버지도 알아야지. 우리 사이 거래가 있었다는 거리라고 협박하며 녹음 파일까지 들이밀었다. 그리고는 짐 싸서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쳤다.